안녕하십니까. 항공기상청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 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실황입니다. 전국 강수 및 구름 없고 시정은 양호하며 전국에서 삼에서 오 노트 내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전국이 시정 십 킬로미터 이상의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경상권 해안가 지역 및 해상, 서피스에서 천 피트의 약한 착빙 외 전국에 예상되는 착빙 구역은 없습니다. 오늘은 라이트에서 moderate turbulence가 내륙은 천 피트에서 사천 피트 고도에서 동부 지역은 오천 피트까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일중 전국에 강수 없겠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구름 없겠습니다. 금일 예상되는 위험 기상은 없습니다. 오늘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